하나님께 첫 번째로 감사한 게 뭔가요?
친구들이랑 많이 안 다툰 거예요. 축구에서 트로피 그거 받은 거예요.
자, 뭐가 감사해요, 민우는?
하나님이 우리 은찬이 만들어준 거.
건강했어요?
하나님이 엄마 만들어준 거. 또 아빠도 만들어준 거.
아, 그래요.
하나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 사랑해요.
하나님 사랑해요. 하나님 사랑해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올 한 해 하나님께 감사했던 일은 무엇이 있으신가요?
네, 저는 한 해 동안 건강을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사랑하는 교회 성도들과 같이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교회에 이렇게 큰 비전을 주셔서 다 같이 합심해서 그 비전을 향해서 가는 우리 성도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같이 신앙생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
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살게 해주니 감사하고 또 항상 기쁨으로도 감사하고 연약한 육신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니 감사하고.
우선은 하나님께서 건강 지켜주신 거 감사하고 또 다시 또 믿음을 좀 회복해가지고 이 교회에 들어온 지가 이제 한 두 달 됐나? 그것도 감사하고 또 우리 가족들 다 건강하게 다 큰 것도 어? 한 해 잘 지내게 해주신 거 감사하고.
첫째로 한 가지는 내가 많이 아팠어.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까지 씨티를 세 번, 엠알아이 세 번 찍고 씨티를 한 번 찍었는데, 아, 그렇게 많이 아픈데도 긴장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내가 아파도 이렇게 씨티를 찍고 검사를 할 수가 있어서 감사하구나. 또 두 번째로는 아직도 살아있음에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맞이할 수 있어서 또 감사하고, 세 번째로는 아, 지금 나라도 어지럽고 또 교회 봉사도 안 되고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또한 감사하고.
예, 첫째는 우리 가정이 더욱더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는 걸로 인하고, 두 번째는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, 세 번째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갈 것을 감사드리고 있어요.
첫째, 항상 하나님한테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두 번째는 나한테 많은 선물을 주셨는데 다 무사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거 감사드리고, 또 세 번째는 아직도 건강을 주셔서 나는 내 이 생활을 누구한테나 최선을 다하려고 내가 노력하고 있는 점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순종하고 잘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올 한 해 너무 받은 은혜 많지요. 분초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올 한 해도 되게 참 어, 벌써 십이월, 십일월이네요. 단풍진 음, 나뭇잎을 보면서 그리고 많은 과일들을 풍성함을 보면서 너무 감사해요. 사계절과 마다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그래서 너무 풍성한 가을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우리, 우리 성도들 또 또한 우리 가족들 다 이렇게 건강하고 또 그리고 또 나라가 이렇게 위기잖아요. 그런데 정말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너무 감사하고 청년부들 등등 이렇게 참 열심히 이렇게 하는 거 볼 때 어, 청년부가 이렇게 정말 활성화되고 부흥되는 것 같아서 너무 올해 또 감사하고요.
제가 무릎을 다치면서 육적인 교만, 뭐 영적인 교만, 뭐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더 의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내가 믿고 있던, 내가 의지하고 있던 그런 건강을 한번 잃어보니까 음, 더 하나님께 순, 순수한 마음으로 더 좀 순도 높게 의지했던 것 같아요.
부족하지만 청년부랑 청소년부 리더로 세워주셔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셔서 감사드리고, 난민 선교에 대한 꿈을 품게 하셔서 감사드리고, 기도를 통해서 약간 가, 저희 가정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를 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아, 저는 물질적으로라도 사단의 시련에 안 들게 된 것에 감사하고, 두 번째로는 예전에는 이제 가정의 불화 이런 걸로 많이 싸우고 그랬는데 기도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불화가 많이 없어지고 지금은 대, 대수롭지 않게 이제 잘 넘어가고 있고 그것에 또 감사하고, 세 번째로는 예전에는 이제 교회 예배 시간 잘 지키지 못하고 지각을 많이 하고 했는데 기도를 매일 하면서 예배 시간을 거룩히 잘 지킬 수 있던, 있게끔 해주신 거예요.
첫 번째는 부족한 제가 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, 두 번째는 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음에 감사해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말씀의 갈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해.
일 년 동안 많이 심각하게 안 아프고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, 두 번째로는 가족들끼리 잘 지내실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고, 세 번째로는 되게 일 년 동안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게 해주셔서 감사한 것 같아요.
첫 번째는 이제 캐나다 생활 잘 마치고 해서 이제 우리 가족들 만난 거.
어, 이렇게 하고 떨어져. 걸어댕겨.
두 번째는 서진이 한국에서 학교 생활 너무 잘해가지고 그게 감사하고, 세 번째는 이제 가족들 같이 건강한 거.
신발 신고 걸어다니자. 첫 번째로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점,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한테 더 아이들을 맡길 수 있게 된 점, 세 번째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살 수 있게 해주신 점.
네, 이 집사님 먼저 하십시오.
일단 음, 가족들 무탈하게 건강하게 한 해 동안 잘 지낸 것 감사하고요. 그 다음에 아무 일 없이 한 해를 지낼 수 있었던 것에 진짜 감사합니다.
일이 많았는데요.
그리고 여러 가지 굉장히 위기 상황이 있었는데 어, 그 상황들을 굉장히 지혜롭게 잘 극복하고 헤쳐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함께 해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.
그 한 해가 진짜 좀 힘들었었는데 음, 그 작은 신음 하나하나에도 정말 전부 응답을 해주셔서 어, 이 한 해를 잘 걸어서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주님의 은혜 감사드리고요. 어, 특별히 이제 물질이 되게 많이 힘들었던 한 해였는데 직장을 또 주시고 새로운 곳에 또 이사를 할 수 있도록 어, 해주시고 이 모든 것이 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
첫 번째로는 저는 육신의 아버지는 일찍 하나님 부르셔서 천국 가셨는데요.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아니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아버지라고 항상 부를 수 있는 그 분이 <laughs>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두 번째로는 올 한 해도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이 저희 가정 또 교회에도 마찬가지고 너무나 넘치지도 않도록 또 부족하지도 않도록 범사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, 사랑하는 교회가 있기까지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, 가족 같은 저희 성도님들이 음, 묵묵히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자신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교회를 함께 섬겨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동역자분들이 계셔서 지금까지 사랑하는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이 땅에 존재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귀한 동역자분들이 계셔서 너무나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.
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, 아니 우리 가정에 주신 두 아들이 정말 건강하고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일 년을 잘 보냈다는 거 감사하고, 두 번째는 내가 해야 될 영-, 영역 속에서 하나님 이 영역을 통해서 이, 이렇게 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깨달아 간다는 거, 그게 감사하고, 세 번째는 어, 매일매일 주어진 그 일상, 일상의 생활 속에서 아무 탈 없이 지낼 수 있다는 거, 그것이 감사한 것 같아요. 음, 평범한 속에서 하나님이 은혜로 이끄신다는 것을 깨닫는 거, 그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죄송하죠. 더 많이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 못할 것 같고, 지금 인터뷰 한다고 세 가지 감사 생각해보라는데 뭐 쥐어짜는 것 같을 정도로 아, 내가 감사가 많이 없었구나. 근데 찾아보려고 생각해보려고 했는데 정말 일반적인 것들이 다 감사인 것 같아요. 저희 가족들, 뭐 어린애들도 아팠었지만은 계속 아프지 않고 또, 또 아팠지만은 또 건강 찾게 해준 것도 있고, 저희도 뭐 항상 그렇게 좋은 상황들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항상 나쁜 상황도 아닌 거고, 그리고 뭐 교회 성도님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보지만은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거고, 정말 그래서 많은 감사가 있는데 더 감사하고 싶어서 인터뷰에 응한 거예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아 정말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막 얻어서 좋아하는 것도 욕심은 좀 나요, 사람으로. 근데 욕심은 좋진 않다고 하지만 정말 더 큰 감사도 드릴 수 있는 저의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미리 감사합니다. <laughs>
많은데요. 굳이 세 가지를 뽑으라고 하면 제일 첫 번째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하나님 안에서 지금까지 감사하게 잘 잘 지낸 거. 두 번째는 제가 직장을 아직까지도 다닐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요. 세 번째는 우리 연아 아, 대학의 문을 열어주셔서 대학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심 감사합니다. 감사한 게 너무 많아서 솔직히 감사 고백하라고 하면 그냥 눈, 눈물부터 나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해서. 감사합니다, 하나님.